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와 싸우고 계신 많은 환자분들의 쾌유를 빕니다. 렉키로나가 드디어 식약처 정식 허가를 받았는데요. 앞으로 with 코로나에 있어서 전 세계적으로 항체 치료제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이제 유럽 허가가 관건입니다. 항상 큼직한 내용 잘 정리해주시는 세일텍 최고호님의 글이 화제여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내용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식약처 보도자료에는 렉키로나주의 3상 결과가 이 약의 효과를 치료적으로 확증할 수 있는지에 대해 전문가 자문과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자문을 했습니다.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먼저 전문가 자문과 중앙약사심의위원회가 누구입니까? 이상 때 경험해보셔서 아실 것인데 이들이 3상 결과가 완전하니 조건부 긴급승인 당시의 의견을 뒤집을 리 만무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셀트리온에 대해 누구보다도 엄격한 잣대로 판단하고 있는 그룹이며 사실 그 구성원도 공개되지 않은 시크릿한 분들입니다. 식약처는 이 구성원도 공개되지 않은 자문 내용도 완전히 공개되지 않은 정보에 근거하여 이번 정식 승인을 낸 것입니다. 또 고위험이 아닌 경증의 경우 중증 이환 빈도가 낮아 효과성에 대한 확증이 부족하므로 라는 문장은 렉키로나 사용의 이익이 더 큰 것이 객관적 사실일 것이나 단지 중증 이환 빈도가 낮으므로 효과성이 높지 않으므로 사용 범위에 포함하지 않은 것으로 이해가 되는데 다소 신박한 해석이지요. 이미 사측과 충분한 교감을 했을 것이고 임상 자료를 분석하고 판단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만한 사안이 아니었으며 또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달린 중대한 문제에 대해 의견을 미뤄 시일을 마감기한까지 쓰는 것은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정부는 1차 백신 접종자 70%를 달성했고 이와 함께 치료제도 확보한 것으로 K방역은 문제없다고 추석 민심을 잡는 게 보다 유익했을 것이므로 추석 전 발표는 정부 쪽에도 충분한 이익이 있었으리라 판단됩니다. 많은 롤링 리뷰를 2월부터 현재까지 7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한국 허가가 EMA FDA 과조건을 속박할 리도 없거니와 또 알 수 없는 전문가 집단이 과학적 판단이 아닌 지극히 주관적 합리성에 근거하여 판단한 정식 허가에 속박될 리도 없습니다. 쿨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국내 정식 허가는 하나의 트리거일 뿐입니다. 오히려 명절 전 추석 만찬에 포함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대다수가 셀트리온을 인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